주거시설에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상황별 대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지진 발생 시 거실에 있다면 소파 옆에 누워 쿠션과 이불로 몸을 보호하고, 주방에 있다면 진열장에서 떨어져 머리와 몸을 보호합니다. 흔들림이 멈추면 가족과 주변 상황을 살핀 후 침착히 전기와 가스를 차단합니다. 지진 발생 시 수도꼭지를 잠근 후 자세를 낮춰 세면대야 등으로 머리와 몸을 보호하고, 흔들림이 멈추면 바닥에 떨어진 파편에 주의하며 전원 코드를 제거한 후 욕실 밖으로 침착히 대피합니다. 지진 발생 시 깨지는 유리창과 넘어지는 화분 등에 주의하며 몸을 낮춰 손으로 머리를 보호하고, 흔들림이 멈추면 실내로 이동 후 가족과 주변 상황을 살피고 침착히 전기와 가스를 차단합니다. 지진 발생 시 운행 중인 경우 비상등을 켜고 정차한 후 대기하며 차에서 내린 경우 기둥이나 주차된 차에 밀착하여 몸을 보호합니다. 흔들림이 멈추면 라디오, 시설 내부 방송 등으로 상황을 파악한 후 키를 꽂고 내려 비상구로 대피합니다. 지진 발생 시 가까운 층을 누른 후 엘리베이터 중심에서 멀어져 낮은 자세로 손잡이를 잡고 문이 열리면 침착하게 내립니다. 흔들림이 멈추면 억지로 문을 열지 말고 구조대가 올 때까지 서로 안심시켜주며 기다립니다. 지진은 막을 수 없지만 미리 알아두고 대비하면 나와 가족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.